한국항공우주는 경상남도 사천시에 위치한 항공기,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체입니다. 한국항공우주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한 오만 구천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 대비 약 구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육만 천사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사백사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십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한국항공우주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팔십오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이십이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가장 많은 오십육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가장 많은 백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삼 점 사팔 퍼센트에서 약 이십일 점 사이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약 이십이 점 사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약 십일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삼 조 대비 약 마이너스 십오 점 칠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오백팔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삼천칠백구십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팔십사 점 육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 점 이칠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오백삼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천오백구십일억 대비 약 마이너스 칠십구 점 사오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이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.
한국항공우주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백팔 점 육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사 점 육육 배에 비해 약 삼백사십 점 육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사 점 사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사 점 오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일 점 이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영 점 구일 퍼센트, 알오이는 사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
한국항공우주의 시가총액은 오조 칠천구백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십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오십육 위, 항공기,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조 오천육백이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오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사십구 위, 항공기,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오백팔십이억 오천구백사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칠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구십 위, 항공기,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순이익은 오백삼십이억 칠천이백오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육십칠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팔십이 위, 항공기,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한국항공우주에 대해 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에스케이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칠만 원을 제시하였고 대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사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오만 칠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사만 삼천 원에서 육만 이천칠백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삼만 이천오백 원에서 오만 구천사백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이 회의 중립, 칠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한국항공우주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